나마스테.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 전항무희 한도인입니다. 절에서 그 깊은 산속의 절에서 대가리깍고 수십 년 동안 가부좌 털고 앉아가지고 내가 볼 때는 지랄, 지랄 발광하는 이유가 내가 나를 찾는 작업을 하는데 그 지랄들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나를 찾는데 왜 대가리깍고 산속에서 그 지랄 해야 됩니까? 나 그 사람은 성경 한번 읽어보라고 하고 싶어요. 성경에 그 구약성서 출애굽기에 나와 있잖아요. 여호와, I am that I am. 나는 나라고 하는 바로 그 나다. 그, 그것이다. 그 나라고 하는 그 늘 나하고 같이 있잖아. 지금 있잖아. 지금인데 왜 그걸 찾는다고 대가리깍고 산, 산골짜기 들어가서 수수임서 생 지랄병을 다 하고 있나 이거죠. 명상 참선이라는 게 지극히 간단합니다. 아니 지금 벌써 돼 있는 겁니다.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내가 나를 찾는데 뭘, 뭘, 뭘 한다고 뭘 해야 됩니까? 지금 이, 이게 난데, 이게 난데 뭘 나를 찾는데 그런 대가리깍고 그런 지랄하고 뭐 온갖 지랄 다 하잖아요. 참 웃기죠. 그런데 그 동조해가지고 돈 주고 가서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묻고 그것도 몇 마디 거짓, 그, 그, 거짓말 좀 하면 정신을 못 차려 오줌을 질질 싸고 따라다닙니다. 그러니까 저 명상이나 뭐 참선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아니 여기 있는 내가 여기 있는 나를 찾는데 뭐 그런지 온갖 지랄 다 해야 되냐는 거죠. 어, 불교 용어로 이야기합시다. 참선이 뭐하는, 뭐하는 작업이냐? 나가, 나, 내가 나를 찾는 겁니다. 에고, 에고인 나가 진아인 나를 찾는 거죠. 그런데 에고나, 에고인 나나 진아인 나나 같은 나입니다. 진아인 나, 진아인 나가 나의 그 고정관념이라는 관념이 뭐, 관념이 끼게 되면 오염이 되죠. 왜곡되죠.
그러니까 꼭 진아와 이 에고의 나가 다른 걸, 다른, 다른 걸로 생각하는데 같은 진아입니다. 진아인데 저 조금 왜곡되어 있다는 그 차이밖에 없죠. 내면 정보가. 예수가 그랬죠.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의 것이며. 마음이, 마음이, 마음에 뭐가, 뭐가 있길래 마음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마음에 온갖 잡생각들이 다 들어있죠. 그러니까 마음이 참 부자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 마음이 부자인 사람들이 명상을, 명상을 한답시고 또 참선을, 참선에 관심을 가지고 합니다. 마음에 들어있는 게 뭡니까? 어릴 때부터 살아오, 살아온 경험한 이 관념들이지, 기억들이지요. 그 기억들을, 그 기억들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그 자체가 깨달음이고 대자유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 그렇게 살지 못하잖아요. 뭐, 그 고정관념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죠. 그, 그, 그 불교의 금강경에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동양삼국 한중일의 그 불교의, 불교의 가장 큰, 가장 그 핵심적인 종파의 선종에서, 선종에, 선종이 맨 처음에 뭐 불, 저 인도에서 넘어온 달마로부터 시작됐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육조 혜능선사가 저, 저 선종의 창시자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저, 그 혜능대사가 스님들의, 스님들이 그 탁발하러 와서 하는 금강경 중에, 금강경 구절 중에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여기에서 그 어떤 확실한 그 느낌을 가지고 아, 불교를, 불교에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이 구절의 뜻이 뭡니까? 응무소주. 어디에도 머무름이 없이, 그 머물, 어디에 머무른다, 걸린다 이 말은 내 안에 들어있는 고정관념에, 고정관념에 걸린다는 거죠. 그 머무른다는 겁니다. 과거의 어떤 생각을, 생각에 머무르고, 또 과거에 내가 겪어왔던 어떤 인물의, 인물에 걸려 있고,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음이란 게 어떤 왜곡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 그, 그걸 닦는다, 뭐 도를 닦는다, 뭐 마음을 닦는다. 마음에 뭐가 있는데, 그 도에 뭐가 묻었는데 닦, 닦습니까? 고정관념, 관념이 묻어 있습니다. 그 관념을 꽉 쌓여 있죠. 그 관념만 버리면 해탈이고 자유입니다. 사람, 사람들이 전부 그 고정관념이라는 그물에 걸려 있잖아요. 걸리잖아요. 뭐 체면을 차려야 된다. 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으면 저 보면 압니다만, 우리나라 남녀들은 나이 좀 들은 사람들을 보면 자기네들은 뭐 이 섹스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이 저 것처럼 이야기하잖아요. 섹스를 이야기하면 그 뭐 터부시하고 뭐 그, 그거는 뭐 저 이상한 거다. 뭐 하여튼 그렇게 입에 담, 담는 걸 꺼려하는데, 아니 뭐 그게 뭐가 뭐, 뭐, 뭐가 꺼려할 겁니까? 왜 꺼립니까? 아니 섹스를 아, 통하지 않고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까? 뭐 손오공이나 저 손오공처럼 바위 속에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까? 다 그 섹스를 통해서 이 세상에 나왔잖아요. 그리고 인간이 하는 그 뭐 글쎄요, 뭐 취미, 취미랄까, 어떤 저 그 저 좋아하는 저 그 뭐 취미를 합시다. 그 중에 섹스만큼 더 관심 있는 게 있습니까? 그보다 더 좋은 게 있습니까? 그만큼 그 인간의 저 그 뭐 내면에 즐거움을 주는 게 있습니까? 그러면서 왜, 왜 그걸 터부시합니까? 아니, 섹스는 그 이 세, 이 지구상에 있는 생물 중에 사람, 사, 오직 사람만 섹스를 합니다. 다른 짐승들은 섹스를 안 한대요. 그냥 교미만 할 뿐이에요. 후손 번식을 위해서. 그런데 사람들은 이제 그, 그 섹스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그 속에서 쾌락을 느끼는 거예요. 즐거움을. 그런데 누구나 그걸 좋아합니다. 남녀, 뭐, 뭐, 이, 저, 내숭 떠는 사람들, 여자들이 많습니다. 그거 안 좋아하는, 이 섹스 안 좋아하는 여자 있습니까? 그, 어디, 그것 때문에 결혼하고, 또 서로 뭐, 저, 즐겨 살고 있잖아요, 사실. 그런데 자기, 자기네들은 그걸 안 하는 것처럼 가장하고 있어요. 거짓말하고 있어요. 그래야 뭐, 뭔가 좀 있어 보이고 뭐, 그런, 그런 뭐요. 그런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바로 보십시오, 바로. 바로 보면 내가 지금 여기에 있고, 그게 좋은 건데 왜 좋은 거를 그 하면 안 된다고, 안 된다는 고정관념을 마음속에 넣고, 넣고 있으면서 그걸 닦는다고 생지랄 떨입니까?
아니, 그 사람이 저, 그 추구하고 있는 게 쾌락이잖아요. 즐거움. 그 즐거움을, 즐거운 것, 즐거운 일인 것도 하세요. 하면 되는데 그걸 뭐 다른 사람이 뭐 꺼린다고 해가지고 내가 하면 안 된다. 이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라는 겁니다. 석가모니 다른 말 한 게 아니에요. 당신들 그 속에 있는 그 고정관념, 거기에서 벗어나라. 그, 그게 자유가, 자유고, 그게 인간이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야, 그, 저, 그것 때문에 사람이 괴로워하는 거잖아요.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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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또 자꾸 걸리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 대한 어떤, 뭐, 자책감이랄까, 뭐, 죄책감이랄까, 이런 거 느낌. 그게 그 자체 괴로움이에요. 그런데 그걸 느낄 필요가 없잖아요. 아니, 재미, 재밌는 섹스를 하면 재밌는데, 아니, 즐겁잖아요. 그럼 즐기면 되는 건데 왜 그걸 그, 꺼립니까? 왜 눈치를 봅니까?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나 욕을 많이 합니다. 특히 오늘 한 번만 딱 그 공개할게요. 나는 저 말 중에 뭐, 좀 엉뚱한 소리를 하면 보지 끔씹는 소리를 하는데, 아니, 그, 내, 내가 느끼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세요. 하면 되는데 안 하잖아요. 스스로 안 하잖아요. 스스로 그물에 걸리고 있잖아요. 그 벗어나면 되는 겁니다. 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내가. 아, 이재명이 보세요. 이재명 뭐, 뭐, 야당 쪽에 그 인사들 보세요. 온갖 말, 뭐, 행동, 지 마음대로 하잖아요. 자유롭게 살잖아요. 그런데 그 대신 그에 대한 책임은 져야 됩니다. 자기가. 그 책임지는 게 뭐 어렵습니까? 뭐, 별거 아니에요. 알고 보면. 다만 내가 스스로 그물에 걸려 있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물은 존재하는 게 실제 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의 관념 속에만 있는 겁니다. 그 관념만, 관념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아주 자유로운 거죠. 뭐 못할 게 뭐 있어요. 스스로 이걸 하면 안 된다. 이, 이건 나쁜 짓이다. 이런 규정을 그, 뭐, 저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게 고정관념이죠. 그것만 무시해버리면 자유가 되는 겁니다. 아, 왜 무시하세요? 왜 무시 못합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는 그 시선을 의식해서 그렇죠. 아니, 뭐, 남이 뭐라 그러든 내 하고 싶으면 하세요. 그 왜 못합니까? 배짱이 없어서 그렇지. 간이 없어서 그렇죠. 하세요. 해도 괜찮습니다. 하면 막 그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는 또 내가 책임을 지면 되는 거죠. 그리고 세상에는 어떤 일이든지 어떤 사건이든 생기면 어떤 식으로든 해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나간다는 거죠. 그 다윗 왕의 반지에 이 또한 곧 지나가리라는 문구가 있다잖아요. 그 모든 세상의 모든 일은 지나갑니다. 그 어디 어디 어디에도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 시간이 저 그 때가 되면 지나 지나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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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혹시 내한테 계속 머무르면, 머무르고 있는 것, 것 같이 사람들 두려워하고 있잖아요. 머무르지 않습니다. 지나갑니다. 지나가는 대로 놔두, 놔두면 됩니다. 내가 스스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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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어린, 예수가 어린아이와 같아야 그, 저, 천국에 갈 수 있다고 그러죠. 어린아이들 속에는 그런 고정관념이 없습니다. 그래서 천진난만하다 그러죠. 하고 싶은 거 하고, 뭐, 어떻게 부모님, 부모 마음에 안 들면 혼나기도 하고 뭐 합니다. 그렇지만 애들 합니다. 아니, 나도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내 스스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그 그물을 내 안에 가지고 있죠. 그 그물을 버리세요. 그물 없습니다. 스스로 그 그물에 걸려 있는 거예요. 바람에 걸리지 않는 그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여러분 자유롭게 사십시오. 그물 없습니다. 그 마음속에 관념이라는 그물, 그거 버리는데 그거 힘들지요. 힘들어하지요. 그래서 실제로 해보십시오. 그 그물을 무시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내 마음속의 관념을. 그 숭산스님이 가리킨 오직 모를 뿐, 어떤 그물 걸리더라도 나는 모르겠다. 나는 내 갈 길 간다. 그냥 가면 되는 겁니다. 뭐 뒤에는 어떻게 어떤 일이 생기든 그건 해결되게 돼 있으니까 그냥 무시하고 가세요. 그걸 그 공부를 한다고 대가리깍고 산골짜기 들어가지고 수십 년 동안 그, 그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거지를 달고 있는 겁니다. 그 너무 쉬우니까 또 사람들이 그걸 또 그건 또 아니라고 합니다. 맞잖아요. 맞는 걸 왜 아니라고 합니까? 그 그물에서 벗어나는 걸 스스로 두려워하고 있죠. 그냥 벗어나 버리세요. 나마스테.